1분! 됐어! 상자 준비 완료! 만약 지상에서 필요하게 되면 쓸 무기입니다.
필요할 거다.
내려! 30초!
600m 상공에서 간다. 준비됐나?
아슬아슬한데요! 됐습니다. 모두 집결 지점에서 모인다. 예! 준비! 뛰어!
요. <laughs> 소리 좀 들리죠 뭐. 프라이스로 하네.
브라보 와초원이다. 상공에서 정찰한다. 지상에 코니 헬기가 3대 있다. 위치는 주황색 연막으로 표시된 곳이다.
거기가 핵물질 회수 지점이군요.
그래. 주 목표는 현장의 헬기다. 전부 파괴하면 우린 안전할 거야.
확인. 감시 위치로 간다.
보인다 프라이스. 상공에서 살펴보고 전달할게.
지원 고맙다, 와처.
마카로프가 제대로 준비했어.
정찰 드론 배치. 목표 표시. 전대원 식.
전대원, 코니가 외곽 경계를 순찰하고 있다. 놈들이 현장을 수색합니다.
계속 지켜봐.
방어 장비도 없고 뭔가 이상합니다.
핵물질을 찾는 게 아닐 수도 있다. 계속 지켜봐.
알겠습니다.
정찰 드론이 당했다. 브라보팀 은밀히 진행해. 필요한 경우에만 교전한다.
장담은 못 드립니다.
고스트 방사선 신호 잡히나?
아니요. 헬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폭탄을 사용해도 될 겁니다.
확인.
헬기 근처에 코니가 많습니다. 조용히 가십시오.
확인. 엄호해.
Патруль. Вызовите.
헬기가 보인다.
확인, 그게 목표다. 코니 순찰대가 현장에 있어, 식스. 조심해.
시끄러워질 거다.
식스, JLTV가 접근하고 있다. 식스, 코니가 경계한다. 조심해.
아우 씨.
보인다, 프라이스. 상공에서 살펴보고 전달할게.
지원 고맙다, 와처.
마카로프가 제대로 준비했어.
정찰 드론 배치. 목표 표시.
주요 위치에 도착했습니다. 코니가 보입니다. 방어선을 구축합니다. 대위님이 올 때까지 조용히 진행해. 약속은 못해.
정찰 드론 다운.
헬기 근처에 코니 다수.
확인! 처리한다. 교전 개시.
코니 지원이 가고 있다, 식스.
헬기가 보인다.
확인, 파괴, 식스. 놈들이 접근한다. 경계해, 프라이스.
코니 지원이 헬기로 이동합니다.
어, 이런 씨.
첩보에 따르면 현장에 코니 헬기 3대가 있다. 그게 네 목표야, 존.
브라보 6와 착륙 지점에 가깝다.
브라보팀 은밀히 진행해. 필요한 경우에만 교전한다.
장담은 못 드립니다.
샘터렛 배치. 헬기가 보인다.
확인, 그게 목표다.
박격포 포격 요청한다.
확인, 박격포 포격이 간다.
거의 됐다. 첫 번째 헬기는 처리했다.
잘했다. 다음 목표로 이동해. 식스, 적 지원이 그쪽으로 간다. 경계해.
폭발이 여기까지 느껴졌습니다. 저기 갑니다. 대위님, 아직도 방사선이 안 잡힙니다. 소프, 가자. 뭐 있나? 아니, 코니 쪽도 뭐 없어. 방사선 물질이 없다면 놈들이 못 찾는 거죠.
계속 확인해봐. 끝장내주지.
거지 같은 문이 잠겨있네.
알린다 브라보, 코니 헬기가 지원과 함께 접근한다.
폭탄 드론을 보낸다.
헬기를 거의 잡았다.
식스 위치가 노출됐다. 코니가 두 번째 헬기를 지원한다. 거긴 위험해. 빠져나와. 식스, 현 위치 근처에 다음 헬기다. 주변에 확인.
헬기가 또 있다.
처리해, 식스.
헬기 두 대 처리.
확인. 목표가 하나 남았다. 코니를 묶어두자고.
코니가 흩어집니다. 후방 조심하십시오.
센터넷 배치.
식스, 코니 지원이 가고 있다. 엄폐해. 제로세븐, 방사선 수치 변화는?
똑같습니다. 뭔가 이상해. 이미 원자로에 갔을 시간인데 전원은 차단돼 있고 문도 잠겼습니다.
계속 지켜봐.
알린다 브라보 6, 상공의 코니 무장 헬기다.
공격이 거세다.
런처를 써, 존. 거기 하나 있을 거야.
센터넷 활성.
헬기를 잘 노려야 합니다. 헬기 파괴 좋습니다, 대위님.
기관총을 단 장갑차가 그쪽으로 접근하고 있다.
마지막 헬기가 보인다.
확인, 처리해. 6, 이제 마지막 헬기다. 적 병력이 많다.
알겠다, 와처. 마지막 헬기 파괴.
잘했어. 뭐가 됐든 코니가 확보하는 걸 막았다. 알린다 브라보 6, 코니가 원자로에 진입했다. 빨리 쫓아가.
원자로로 이동 중. 교전.
와, 씨.
알린다 브라보 6, 코니가 원자로에 진입했다. 빨리 쫓아가. 6, 원자로 입구를 찾아봐. 중앙 건물 근처 옥상과 들어간 곳을 확인해. 전방에 코니다 6. 입구일지도 몰라.
입구에 있다.
알겠다.
진입한다.
뭐라고? 잘 안 들려. 신호가 끊긴다.
대위님, 영국의 적 헬기입니다. 원자로를 향해서 단추를 내리고 있습니다. 코니가 뭔가를 찾았습니다. 놈들이 회수하려 합니다. 지금 막아야 합니다.
전대원, 코니가 원자로에서 캐니스터를 회수한다.
6, 뭔지 확인할 수 있나?
아니, 헬기를 노려. 브라보팀, 파괴해서 떨어뜨려.
확인! 도전한다!
야샤. 전대원, 코니가 화학무기를 회수한다.
코니가 헬기에 가스를 싣는다. 이대로는 놓친다. 와처, 추적 가능합니까?
하고 있어. 대기.
여기는 식스, 원자로가 봉쇄됐다. 나도 갇혔어.
식스, 정찰 결과 코니 병력이 원자로에 진입한다.
엄폐물을 찾으십시오. 핵물질을
은폐할 데가 없다.
은폐하십시오, 대위님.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긴 노출됐어. 이동해야 한다. 망할, 엄폐물이 필요해. 여긴 안 돼. 엄폐물이 없다. 가스가 원자로를 채우고 있어. 위험하다. 엄폐물에서 나와서 높이 올라가야 돼. 서둘러, 브라보팀. 더는 높이 올라갈 수 없다. 다들 어디 있나?
가고 있습니다, 대위님. 버티십시오. 대위님, 위에 왔습니다. 밧줄 잡으십시오.
제 손 잡으십시오. 됐다. 당겨. 됐습니다. 정신 차리십시오, 대위님. 대위님. 대위님! 버티셔야 합니다, 대위님. 와처, 당장 부상자 수송이 필요하다. 이제 깨셨습니까?
움직이지 마십시오. 아직은 회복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괜찮아.
두통에 메스껍죠?
늘 그래.
괜찮습니다. 다른 놈들처럼 대위님 얼굴도 녹아내릴까봐 시급했습니다.
저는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씁니다.
코니가 화학물질을 챙겼나?
예, 그렇습니다.
마카로프가 탈옥한 지 6시간째고 많은 걸 벌렸어.
그 가스는 대체 뭡니까? 바르코프의 유산일 겁니다. 살인?
더 치명적인 거야. 완전 고농축이지.
포드 하나로 지역을 오염시켰습니다. 전부 다 쓰면 나라 하나가 날아갈 겁니다.
지금은 바라의 앞마당에 있다. 바라를 찾아야 돼.
라스웰, 화학무기입니다.
마카로프가 고농축 살인가스를 갖고 있습니다.
확보했나?
못했습니다.
대위님이 죽을 뻔했습니다.
지금은?
난 괜찮아, 라스웰. 미사일은 어딨어?
추적해보니까 파라의 미사일은 버려진 벙커 지구에 있어. 냉전 때 지어졌지.
거기 압니다.
파라도 알아. 휴대용 미사일인데 코니가 왜 벙커를 찾았지?
알아내야지.
우린 갈라진다. 난 현장 바깥에서 파라랑 만나지.
흩어져서 벙커 지구를 수색하고 미사일을 되찾겠습니다.
좋아. 난 아클로프 쪽으로 가서 도움이 될 만한 연락책을 만날게.
카스토비아 군사기지로 가려고. 너무 위험한데.
조심해야지. 가능할 때 다시 연락할게.
곧 다시 보자고.
행운을 빌지.
고스트, 현재 집결 지점이다. 상황은?
찰리로 가는 중입니다. 브라보는 켈로가 가니 알파를 맡아주십시오.
확인. 대기! 아이씨, 깜짝이야.
사주경계 잘해, 프라이스.
우르지크스탄에 또 러시아라.
용병이야.
코니 그룹. 어제 북쪽에서 화학무기를 빼냈어.
우리 미사일도 훔쳤고.
전부 블라디미르 마카로프가 탈옥한 지 24시간 안에 벌어진 일이야.
더럽게 빠르네.
6년이 아까웠나 보지.
가볼까?
미사일은 누가 보냈어?
섀도우 컴퍼니.
섀도우 컴퍼니는 그냥 심부름꾼들이라 그 정도 화력은 없을 텐데.
같은 편이야.
우리 전우를 공격했다고.
그레이브즈가?
뭐 명령을 따랐겠지.
명령?
셰퍼드 장군. 셰퍼드가 미사일을 보낸 건가?
이제 우리 거야. 신경 쓰지 마.
아주 위험한 놈들이야, 봐라.
위험한 건 우리도 마찬가지야. 프라이스. 거짓말할 생각은 없어. 말해줄 수 없을 뿐이야. 너희가 말하는 기밀이나 비밀 같은 거지. 나라가 다시 위험에 빠졌어. 오빠가 경고한 대로.
우르지크스탄만으로는 안 끝날 줄 몰라.
그럼 서로 돕자고. 날 정말 믿어줄 수 있겠어?
물론.
고마워. 곧 다시 보자고.